안녕하세요. 생활의 기술입니다. 지난번에 린몬 테이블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렸어요. 이케아의 물건이고 저렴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고 해서 추천을 했었습니다. 상판이 만 오천 원, 굉장히 싸죠. 이 레르베리 다리 요게 각각 만 원에서 이만 원, 총 삼만 오천 원에 이 테이블을 구매할 수가 있어요. 요런 다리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뒤쪽을 보게 되면 다리를 위한 구멍이 있습니다. 이 구멍에다가 이케아에서 파는 다리, 이 다리 한쪽에 오천 원짜리도 있습니다. 이만 원짜리 다리를 구해서 빗으로 박아서 쓰면 되는 저렴한 테이블인데요. 마감도 나무 결입니다. 바닥이 약간 올록볼록해서 나무의 질감을 살렸어요. 어, 어느, 언젠가 제가 한번 봤더니 어, 이쪽이 들뜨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한 일 밀리미터 정도 들떴어요. 제가 가만 생각해 보니까 음, 물걸레로 여기를 한번 청소를 했었는데 이 안에 물이 들어갔나 봐요. 이렇게 물이 들어가니까 이 나무가 부풀어서 이쪽이 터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 이 코팅이 그렇게 튼튼하지가 않습니다. 이케아 가구는 그냥 쓰면은 이 표면이 상판이 망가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볼을 덮어서 쓰거나 패드를 놓고 써야지 그냥 쓰면 금방 긁히고 물이 묻으면은 금방 물이 스며들어서 내구성이 좀 약하다는 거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상판 만 오천 원짜리는 더 이상 쓰지 않고 버릴 생각입니다. 버리기 전에 이 레르베리 상판을 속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조금 궁금하더라고요. 속을 구경하기 위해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쉬의 Advanced Cut, Nano Cut 이거를 가지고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너무 쉽게 잘려서 깜짝 놀랐습니다. 얇은 판, 엠디에프 삼 밀리미터 정도 판이 되어 있고 이 안은 종이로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일 밀리미터 정도 코팅이 되어 있고요. 상판 쪽에는 코팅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상판 쪽에는 그냥 페인트 칠이 되어 있는 것으로, 모서리 부분은 이렇게 십 센티미터 정도 엠디에프가 이렇게 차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이쪽 다리 쪽에는 못을 박을 수가 있고요. 상판 안쪽은 예, 요런 벌집 모양 구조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래서 여성들도 편하게 들었다가 놨다 할 수 있는, 움직일 수 있는 이런 가벼움이 있는데 요것이 호불호가 갈립니다. 가벼워서 좋을 수도 있고 이 안이 꽉 차 있어야 약간 무게감도 있고 물건도 잘 받쳐주고, 이 상판이 삼 밀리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무거운 물건이 탁 떨어지면 빵꾸가 날 수도 있고 자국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서 사용해야 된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가격 만 오천 원이면 굉장히 훌륭한 상판에는 분명합니다. 그러나 사용상에 있어서 흠집이 잘 날 수 있고 모서리 부분에 물이 묻게 되면 풀어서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사용에 주의가 필요하다는 것 기억하시고요. 여러분의 구매에 참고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